안녕하세요. 식물남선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울릉도에서 곤데서리라 부르는 서덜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가을이 되니 평소에 참 보기 힘든 서덜취가 아주 고운 꽃을 피우고 있네요. 이 영상은 금년도 9월 달에 울릉도 나리분지 내 알봉 둘레길에서 만난 그 서덜취 꽃입니다. 서덜취는 국화과의 다년생 식물로 울릉도 전역에 자생하고 있고 울릉도에서는 산채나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봄철에 부드러운 그 잎을 채취해서 곤데서리 쌈이나 장아찌로 담가서 나물로 이용하고 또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. 봄철에 나물로 이용하고 나면 이제 서덜취 줄기가 이제 억세지고 가을이 되면 아주 고운 꽃을 피우고 또 열매도 맺고 하는데 꽃이 참 이쁩니다. 오늘은 서덜취 즉 곤데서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